두 손 꼭 잡고 살아온 수많은 날들을 지나 여기까지 오시리라 애마음이 써있소. 고왔던 마음에 써내려가 세월 속에 이 길을 오늘도 얼룩진 눈물 속에 혼자 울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역가왕이 가왕 박서진이 현역가왕이 우승 특전곡 당신 이야기 전격 발매를 앞두고 벅찬 속마음을 전했습니다. 현역가왕이 가왕 박서진은 한번 보면 잊을 수 없는 장구 퍼포먼스로 대한민국을 신명나게 만드는 자타공인, 장구의 신이자 섬세한 가창력과 음색으로 매 무대를 감성 끝판왕 무대로 만드는 극과 극 매력을 터뜨리며 팬들의 강력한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30일 대단원의 막을 내린 2025 한일 가왕전에서는 대한민국 가왕으로서 한국팀을 이끌며 일본을 상대로 지난해에 올해까지 2연승을 일구는 쾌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와 관련 박서진은 오는 8일 수요일 오후 6시 현역가왕이 우승 특전곡인 당신 이야기 공개에 앞서 윤명선 작곡가님께서 정말 좋은 곡을 주셨다라고 고마운 마음을 전한 후 정말 서정적인 노래다. 제 목소리랑 잘 어울리는 노래인 것 같다라고 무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지난 13일 현역가왕이 앵콜 콘서트에서 최초로 당신 이야기를 공개했던 당시를 떠올리며 콘서트장에서 불러봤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습니다. 노래를 들으면서 눈물을 흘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다라며 공감대를 많이 얻을 수 있는 노래인 것 같다라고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또한 박서진은 당신 이야기 녹음 당시 특별했던 경험도 전했습니다. 이틀에 거쳐서 진행한 녹음에서 괜찮은 녹음이 안 나와서 걱정하고 있던 순간 마지막이다라고 시도했던 녹음이 잘 나와서 그걸 그대로 원테이크로 발매하게 됐다는 것. 박서진은 그동안 한 번도 없었던 일이었다라는 뿌듯함과 동시에 대박 조짐에 대한 기분 좋은 예감을 알렸습니다. 특히 당신 이야기를 팬송이자 러브송이라고 꼽았던 박서진은 가사 내용이 와닿는 부분이 많다라며 내 이야기입니다. 내가 정말 사랑하는 사람에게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바람을 전했습니다. 이어 10월 8일 많이 많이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라고 매력 만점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그런가 하면 박서진은 2일 오늘 오전 10시 감성을 폭발시키는 박서진의 무대 영상 컬렉션과 함께 당신 이야기의 멜로디만 공개한 15초 분량의 이미지 티저를 공개했습니다. 가을은 물들일 깊은 울림의 멜로디가 기대감을 더욱 드높일 전망입니다. 한편 당신 이야기는 장윤정의 어머나, 이승철의 서쪽 하늘, 슈퍼주니어의 로꾸꺼, 장민호의 남자는 말합니다, 송가인의 엄마 아리랑 등을 작곡한 국민 히트송 메이커 윤명선이 현역가왕이 가왕이 된 박서진에게 전하는 선물의 곡이자 박서진의 목소리와 딱 맞는 멜로디와 가사를 고심해서 만든 곡입니다. 인생을 바쳐 늘 곁을 지켜준 사랑하는 이에 대한 감사함을 담은 발라드 트로트로 박서진 특유의 애절한 감성이 돋보입니다. 오는 8일 수요일 오후 6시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발매됩니다. 기대해 주시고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